대마초를 상습적으로 피워온 유명 연예인과 작곡가들이 경찰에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아이돌 그룹 원년 멤버와 유명 힙합 경연 프로그램 준우승자도 포함됐습니다.
대마초를 상습 투약하고 다른 사람에게 공급한 혐의로 아홉 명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남양유업 창업주의 손자와 효성가 삼 세, 연예인, 유학생이 포함됐는데 수사가 확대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잇츠미 불당점 대표원장 최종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허락하는 유일한 마약은 대마초, 필로폰, 헤로인, 코카인. 땡! 음악만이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가 허락하는 마약은 없어요. 그런데 대마가 우루과이, 네덜란드, 태국, 캐나다, 미국과 독일 등에서 전면 합법화나 일부 합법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독일이 연말부터 십팔 세 이상 모든 시민에게 일 인당 대마초 분류를 이십오 그램까지 허용하는 방식으로
태국이 이달부터 대마초를 합법화했습니다. 아무래도 외국인
캐나다가 세계 두 번째로
대마초를
관광객을 더 많이 유치하겠다는 의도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
대마초를 전면 합법화하기로 했습니다.
독일 연립.
당장 모레부터.
이 국제화 흐름에 발맞춰서 우리나라도 딱 대마 합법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오늘은 대마 합법화에 대한 최 원장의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세계 여러 나라가 대마를 합법화 혹은 부분 합법화하고 있는 이유는 대마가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암시장에서 거래되던 대마를 시장 경제의 일부로 끌어올려서 거래 규모에 맞게 세금도 걷고 관련 일자리도 창출하자는 건데요. 실제로 세수도 많이 늘었고 관련 일자리도 많이 늘었다고 하지요. 더더군다나 대마로 인해서 관광객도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이들이 내세우는 논리가 바로 대마는 담배보다 중독성이 적다라는 예전에 나온 논문인데요. 이게 벌써 수십 년이 된 논문인데다가 그동안 대마의 종자 개량이 꾸준히 환각 성분을 늘리는 쪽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In people using more marijuana than ever before. Um, so the average marijuana user now takes in sixty-five times the level of T H C.
과거의 대마와 현재의 대마는 완전 다른 마약이 되었다는 것이죠. 과거의 대마는 현재의 대마에 비하면 순한 양이었던 것이고, 현재는 중독성도 강해지고 환각성도 늘어나서 대마는 마약 그 자체입니다. 그러면 치료용 대마는 또 뭐냐? 대부분의 치료용 대마는 환각 성분인 티에이치씨 함량을 극도로 줄이거나 제거해서 쓰는 것이라서 환각을 일으키지 않는 대마예요. 대마는 진정 효과나 진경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운동장애, 간질 환자에게 사용하는 것이지요.
씨비디는 환각 성분인 티에이치씨와 함께 대마의 꽃과 잎에 주로 들어있는데 이 씨비디 오일이 뇌전증 환자의 발작 증세에 즉각적인 효과를 보이면서 대마 관련 연구가 암 환자 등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대부분 대마뿐만 아니라 헤로인, 코카인, 필로폰 같은 heavy drug들도 만연되어 있으니 그나마 해가 덜한 대마를 풀어주는 것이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heavy drug가 그리 퍼지지 않았으니 soft drug인 대마도 금지하는 것입니다. 대마는 모든 마약의 gateway drug라고 해요. 더 센 마약으로의 인도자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마리화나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런 hard drug를 사용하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게이트웨이, 들어가는 관문이죠. 마약으로 진.
대마로 끝나느냐? 아니라는 거죠. 대마도 별거 없네. 필로폰이나 코카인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는 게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사회초년생 여러분, 대마도 마약이에요. 우리나라 정부는 앞으로 절대 합법화하지 않을 것이에요. 미국이나 남미처럼 온 거리에서 쉽게 코카인, 필로폰, 헤로인 구할 수 있을 정도면 합법화가 될 거예요. 그 전까지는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그럼 외국 가서 하고 오면 되겠네. 너 이놈의 새끼! 또 그런 생각했지? 외국 가서 해도 우리나라 국민은 우리나라 법을 따르게 되어 있어서 처벌을 당연히 받습니다. 어려운 말로 속인주의라고도 하죠. 처벌 받습니다. 오늘의 교훈 딱 정해드릴게요. 일 번, 우리나라에서 대마 합법화는 없다. 이 번, 대마도 마약이다. 삼 번, 대마하다가 다른 약에도 중독된다. 사 번, 외국 가서 하다가 피똥 싼다. 오 번, 할 생각도 하지 마라 입니다. 전국의 학부모 여러분, 학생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최 원장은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